코스피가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우리 경제 괜찮네 라고 생각하시거나 환율 문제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럴 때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아주 이상한 신호가 있습니다. 1,400원이 훌쩍 넘어가는 환율 수준에도 불구하고 달러 자체는 약세라는 사실입니다. 달러 가치를 의미하는 달러 인덱스가 2025년 1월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달러 가치가 싸지면 당연히 원화 가치는 상대적으로 올라야겠죠. 즉 환율이 1,300원, 1,200원으로 내려가야 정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달러는 약해지는데 유로나 엔화와 달리 원화만 계속해서 박살나고 있고 앞으로 더 박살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글로벌 흐름이나 주가와 상관없이 한국 경제 자체의 펀더멘탈에 경고등이 켜졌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오늘은 이 나홀로 원화 약세 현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산을 지켜야 하는지 핵심 세 가지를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환율 2,000원 간다, 베네수엘라식 경제 몰락과 같은 공포가 진짜 현실인지 그 실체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고 달러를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가 뭔지 두 가지 관점을 통해서 명확히 구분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고 현명한 투자 방법은 무엇인지 명확한 행동 지침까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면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이 시기에 내가 정확히 뭘 해야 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주식시장은 좋은데 원화 가치만 유독 박살나는 이 이상한 신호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한국 경제 위기다, 제2의 IMF 온다, 환율 2,000원 갈 거니까 당장 달러, 미국 주식, 금에 전재산 몰빵해야 된다 라는 공포스러운 외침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베네수엘라식 붕괴까지 논하는데 이건 명백한 과장이자 과도한 공포입니다. 분명 한국은 불안한 상황이 맞습니다. 정국 혼란, 곤두박질 치는 경제 지표, 싸늘하게 식은 소비심리, 그리고 줄어드는 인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언급되는 외환보유액은 2025년 1월 기준 4,288억 달러로 다시 증가 중에 있고 글로벌 주요 국가 비교해도 높은 수준이면서 역대 최고치 이후 꾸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신용평가사 S&P는 2025년에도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AA stable로 유지를 했고 앞으로 3에서 5년간 한국이 대부분의 고소득 국가보다 평균 성장률이 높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견고한 국가 시스템, 수출 경쟁력, 통화정책 안정성이 신용등급을 뒷받침한다고 명백히 밝혔습니다. GDP 성장률 역시도 올해는 1.2%로 둔화된 뒤에 2026년에는 2%대로 회복할 것으로 전망되고 경상수지 흑자는 3년간 GDP의 5% 근처를 유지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수출 제조업을 가지고 있고 외환 위기를 겪은 국가들의 공통점인 수출할 물건이 없는 국가와는 배경이 확실히 다르죠. 즉, 한국의 불안 요소는 분명 존재하지만 국가 붕괴 수준의 위기는 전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일부에서 퍼지는 과장된 공포에 흔들릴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그렇다고 아, 괜찮네 하고 안심하라는 건 아닙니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명확한 사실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 자산의 100%를 원화로만 가지고 있는 것은 지금처럼 원화만 약세일 때 모든 위험에 맨몸으로 노출되는 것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불안한 마음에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는 게 답일까요? 최근 많은 한국의 부자들은 실제 해외로 이민을 가고 있습니다. 한국 리스크 자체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거죠. 지난달 한국경제에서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2,400명의 고액자산가 순유출이 예상돼서 전 세계 4위의 부자 유출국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명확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과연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는가? 만약 내가 아주 돈이 많고 해외로 나가는 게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그것도 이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그렇다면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는 것과 같은 극단적인 대응은 우리에게 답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국에서 살아왔고 지금도 살고 있고 앞으로도 여기에서 살아야 되니까요. 그럼 우리가 달러를 사는 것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차익입니다. 지금보다 환율이 더 오른다고 하면 1,400원에 사서 1,500원에 팔면 수익이죠. 환차익 나는 거죠. 알만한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환차익은 1억을 벌든 10억을 벌든 세금이 한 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장점이거든요. 부동산은 사고, 보유하고, 팔 때마다 세금 나오잖아요. 주식도 거래할 때마다 고정적인 거래세가 나오니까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달러 투자는 세금이 없을 뿐더러 거래 비용도 0.1% 수준이라서 다른 걸 다 떠나서 재테크 수단으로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강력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두 번째 의미입니다. 바로 보험입니다. 과거 사례를 한번 볼까요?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위기가 왔을 때 환율은 어땠나요?
예외 없이 폭등했습니다. 이 시기에 원화 자산, 즉 국내 주식이나 부동산만 가진 사람은 자산 가치가 무너지는 걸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하지만 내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즉 보험으로 가지고 있던 사람은 어땠을까요? 내 원화 자산이 박살날 때 달러 가치가 급등하면서 제 자산의 하락을 방어해줬습니다. 그 덕분에 버틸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2025년은 어떤가요? 예전처럼 글로벌 위기가 터져야만 환율이 오르는 게 아니라 한국만의 문제로도 환율이 이렇게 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험이 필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달러 환율의 아주 중요한 역사적 특징을 보셔야 됩니다. 특징이 보이시나요? 주식처럼 시간이 지난다고 우상향하지 않습니다. 일정한 범위를 두고 이렇게 오르내리는 이른바 평균 회귀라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그저 환율이 오른다고 하니까 환차익만을 목적으로 달러에 투자한다면 그냥 사두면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달러에 투자한다는 의미를 두 가지로 명확하게 나눠야 됩니다. 환차익이 목적이라면 평균 회귀라는 본질적인 특징을 기반으로 평균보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략이 필요할 거고요. 원화 자산의 방어가 목적이라면 현재의 환율과 상관없이 내 자산의 일정 비율, 예를 들어 10에서 20%를 꾸준히 달러로 보유하는 원칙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한국을 떠날 게 아니라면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우리 생활의 기준은 어쩔 수 없이 원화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한국 망한대와 같은 막연한 불안감에 휩쓸린 투자가 아니라 목적에 맞는 효율적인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대표적인 방법 4가지를 빠르게 얘기해 볼게요. 달러 예금, 달러 ETF, 달러 현찰, 환전이죠. 그리고 FX 마진 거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3번 달러 현찰로 투자하는 환전 방식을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앞서 구분했었던 환차익과 자산방어 목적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엔 어떤 금융기관이든 환율에 90% 이상은 기본입니다. 즉 거래 비용이 없어요. 그런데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만약 내가 1,400원에 달러를 샀는데 환율이 극단적으로 1,300원까지 떨어졌다고 해봅시다. 일명 물린 거죠. 이때 이게 진짜 달러가 아니라 가격을 추종하는 ETF였다면 손절을 고민해야겠죠. 근데 환전의 방식으로 달러에 투자했다고 하면 그건 진짜 돈입니다. 그 달러로 뭘 할 수 있죠? 애플이나 테슬라, 구글 주식을 살 수도 있고 고배당주에 투자해서 환율이 오를 때까지 배당금을 받으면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외화 RP에 가입해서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요. 환차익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가 물려있더라도 배당금을 받으면서 이자를 받으면서 물려있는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0에 가깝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주가도 오르고 환율도 올라서 따따블로 수익을 낼 수도 있죠. 물론 반대도 가능하겠지만 그건 개인의 역량 문제겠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결국 중요한 게 뭘까요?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환율이 2000원 간다라는 건 불안감이 섞인 예측일 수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예측을 했기 때문입니다. 2022년 10월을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에 환율이 1440원을 넘어가면서 공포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때도 일부에서는 1500원 뚫린다 라며 예측을 했지만 단 3달 만에 1200원대로 수직 낙하했습니다. 200원 이상이 3개월 만에 빠진 겁니다. 만약 그때 더 오른다라는 예측을 믿고 1440원에 몰빵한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예측이 틀리면 엄청난 충격이 오지만 대응책이 있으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원칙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니까 몰빵한다가 아니라 만약 이렇게 된다면 나는 이렇게 대응한다가 되는 거죠. 저는 누구든 달러 투자의 올바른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저 한국이 위험하니까 달러를 사야 돼 라는 1차원적인 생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 달러 투자를 해야 하는지, 외환시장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달러를 사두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으로 돈을 투자하는 이 방식의 장점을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저는 2018년부터 달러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달러 투자로 몇천 원을 벌어본 경험을 시작으로 지금은 부동산과 주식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미술품에 투자해보기도 하고 심지어는 해외 선물 거래로 데이트레이더로서 골드와 나스닥을 거래하면서 매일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달러 투자였습니다. 저는 달러 투자가 초보자들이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투자처라고 믿습니다. 절대 세력이 개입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의 외환시장에서 안정적으로 투자의 기본 원칙을 배우고 미국 주식, 채권, 기타 금융상품 등으로 내 투자의 영역을 넓힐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가진 생각과 달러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유튜브 멤버십 강의를 통해 기본적인 달러 투자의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매달 진행하는 one day bootcamp를 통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달러 투자의 깊은 세상까지도 제한된 인원에게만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1년 만에 거의 3만 명 가깝게 모였고 약 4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무료 세미나를 진행한 바 있고 매월 딱 10명만 교육하는 부트캠프는 항상 조기 마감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냥 한국 위험하니까 내 돈 전부를 달러로 바꾼다, 돈이 많아서 해외 이민을 고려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라면 모를까, 우리와 같은 보통의 사람이라면 그런 접근은 명백하게 잘못된 겁니다. 나이가 많건 적건 투자의 경험이 적은 보통 사람들이 투자를 시작하는 것에 있어서 달러 투자가 가장 효율적인 투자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진짜 달러 투자의 길에 도전해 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에 접속해서 어떻게 보통 사람들이 달러 투자에서 기회를 찾았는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싼 돈을 내고 유료 강의를 수강하지 않더라도 제가 업로드하고 있는 멤버십 강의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되었던 여러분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